인터넷 쇼핑이 늘면서 전 세계가 하나같이 골머리를 썩는 아주 골치 아픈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택배 도둑입니다. 괘씸하게도 이 택배 도둑들은 너무나 당당하게 남의 택배를 자기 것이냥 가져갑니다. 그것도 대낮에 차를 몰고 온 동네를 순회하면서 보이는 택배를 모두 털어가죠. 이런 택배 도둑에 대해 경찰에게 아무리 신고를 해봤자 변하는 것은 없습니다. 잡기도 어려울 뿐더러 오히려 그러게 왜 잘 안 챙겼냐면서 신고한 사람을 탓하기까지 합니다. 상대적으로 강력범죄가 많이 발생하는 나라들이어서인지 택배 도난 정도는 범죄로 취급해주지도 않나 봅니다. 경찰이 아무 도움이 되지 않자 분노한 한 나사 연구원은 포장이 벗겨지면 사방으로 반짝이를 분사하는 가짜 택배로 소심한 복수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요. 일본은 이러한 택배 도둑을 막기 위해 아주 확실한 해결 방안을 내놓았습니다. 바로 100% 대면 배달입니다. 집에 사람이 있어야만 택배를 받을 수 있고 물건에 따라 사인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만약 집에 사람이 없다면 배달기사는 재배달 종이를 우편함에 두고 가고 그 종이를 우편으로 다시 보내 원하는 시간과 날짜로 몇 번이고 배달을 다시 받기도 합니다. 생각만 해도 숨이 막히는 절차입니다. 한 택배회사 관계자에 따르면 아침에 100개의 택배를 가지고 나가면 고작 한 개만 배송이 완료될 정도라고 합니다. 이런 사정이다 보니 반복되는 배달 실패의 스트레스를 받아 택배 물건을 집어던진 배달기사의 입장이 조금은 이해가 가기도 합니다. 이러한 일본의 대면 배달 시스템은 단순히 불편함과 짜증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물류, 흐름류라는 한자에서 알 수 있다시피 물류는 흐름이 무척 중요합니다. 마치 교통과도 같이 일부 구역의 아주 작은 사고나 약간의 정체만으로도 전체 흐름이 막혀버립니다. 소수점 단위의 효율 차이로도 천문학적인 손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미국의 아마존이나 한국의 쿠팡과 같은 물류 기업들은 각종 빅데이터와 AI 예측 등 가용한 자원을 총동원하여 이 흐름을 어떻게든 통제하려고 애를 씁니다. 그런 관점에서 배송 시마다 심심찮게 사고와 정체가 발생하는 대면 배달 시스템은 아주 비효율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말 그대로 도로에다 돈을 쏟아붓는 셈이죠. 이에 반해 한국은 물류학적으로 아주 효과적이며 효율적인 사회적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른 어떤 방법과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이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사회적 시스템에 대한 전 세계의 반응은 놀라움과 부러움 일색입니다. 한국에게 그렇게 밀리기 싫어하는 일본조차 이건 제발 한국을 본받자며 난리가 날 정도니까요. 바로 집 앞에 두고 가세요 시스템입니다. 단순히 집 앞에 택배를 두는 것만으로 전 세계의 찬사를 받는다니요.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인가 우습게 들리겠지만 진실입니다. 앞서 얘기한 바와 같이 물류 시스템은 아주 약간의 효율 차이로도 천문학적인 비용이 오간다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물류 시스템을 구축하는 기업들은 배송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각 요소들을 잘게 쪼개어 어떻게든 최적화를 이루어내려고 합니다. 특히 last mile delivery라고 불리는 최종 소비자에게 물건이 전달되는 배송의 마지막 구간은 여러 배송 단계 중 가장 비효율적인 구간으로 평가됩니다. Last mile delivery의 대표적인 사례는 한국에서만큼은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새벽 배송이죠.
인건비도 많이 들고 가뜩이나 비효율적인 구간인데 일본과 같이 100개 중 1개만 제대로 배송될 정도로 배송 수율이 처참하다는 것은 거해 사업의 존폐가 갈리는 문제입니다. 때문에 정부로부터 보조금을 지원받는 일본과 같은 케이스가 아니라면 대부분의 기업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이 택배 도둑을 감수하며 비대면 배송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각국의 정부는 이런 택배 도둑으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택배박스 설치 비용을 지원하거나 치안력을 강화하는 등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으나 그 실효성에는 의문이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또한 이러한 시도들에 소요되는 비용은 결국 세금이라는 이름으로 고스란히 개인에게 돌아옵니다. 그 와중에 택배까지 도난당한다면 세금과 도난 이중으로 피해를 받게 되는 셈이죠. 대면 배송, 택배박스 설치, 치안력 강화. 어떤 선택지를 골라도 근본적인 해결이 불가능한 차뿐인 도돌이표에 불과합니다. 이런 상황에 처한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대한민국의 집 앞에 두고 가세요 시스템은 정말 꿈만 같습니다. 사실 좀 얼떨떨하기도 합니다. 우리만의 특별한 기술이나 노하우로 얻어낸 성과가 아니니까요. 남의 물건을 탐내지 않는 것, 우리에게는 너무 당연한 일입니다. 사실 이런 대한민국의 당연함은 이미 여러 차례 전 세계 사람들의 극찬을 받은 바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한국의 치안입니다. 한국을 찾아온 외국인들에게 한국의 가장 놀라운 점을 물어보면 다음과 같은 대답이 무척 자주 나옵니다. 여성이나 어린아이가 밤에 혼자 돌아다닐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놀라워요. 카페 테이블에 주인 없이 휴대폰이나 노트북만 있는데 아무도 가져가지 않는 게 너무 신기해요. 이 밖에도 다른 나라에서는 정말 쉴 새 없이 마주치는 소매치기가 전혀 없다는 점, 지하철을 비롯한 대중교통이 무척 밝고 안전하다는 점 등 우리에게는 너무나 당연한 일이 그들에게는 전혀 당연하지 않은 일인지 다들 목소리를 모아 감탄합니다. 일례로 콜롬비아 출신의 축구선수 마우리시오 몰리나는 한국에 온 첫날부터 지각을 했는데요. 숙소에서 구단까지 가다가 여자아이 혼자서 학교에 등교하는 것을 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혼자 있는 아이가 위험하다고 생각한 몰리나는 이 여자아이가 학교에 도착할 때까지 호위하듯 함께 걸었습니다. 그런데 웬걸 학교 근처에 다다르자 수많은 아이들이 다들 혼자서 등교하는 것을 보고 어안이 벙벙해졌다고 합니다. 훗날 몰리나는 인터뷰에서 이때를 상기하며 콜롬비아에서 아이를 학교에 홀로 등교시키는 것은 사실상 그 아이를 버리는 행위라고 말했습니다. 한밤중도 아닌 대낮에 자녀가 홀로 등교하는 것조차 안심할 수 없다니 얼마나 살기 팍팍한 환경일지 짐작도 가지 않습니다. 어린아이 혼자서는 밖에 나갈 수 없는 곳, 해가 떨어진 후에는 밖에 돌아다녀서는 안 되는 곳, 시도 때도 없이 총소리가 울리고 언제 나타날지 모를 강도를 대비하여 집과 매장 안에 총을 챙겨두어야 하는 곳, 이런 환경에서 안전한 삶을 영위하기 위해 개인이 또 국가가 치루어야 하는 대가는 얼마나 가혹할까요? 실제로 대한민국의 치안은 안전하기로 세계에서 손꼽힙니다. 유엔에서 집계한 살인범죄 희생자 통계를 보면 미국의 경우 인구 10만 명당 약 6.5명의 희생자가 발생하는 반면 한국은 그 10분의 1 수준인 0.6명의 희생자가 발생합니다. 그마저도 매년 줄어들고 있는 추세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최근 10년간 대한민국의 살인사건 검거율은 평균 98%에 달합니다. 특히 2017년과 2019년엔 살인사건 수보다 검거 횟수가 많아 검거율이 100%가 넘기도 했습니다. 살인사건이 발생하는 빈도도 다른 나라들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낮게 나오는데 검거율이 100%라니 외국에서는 정말 상상도 하기 어려운 수치입니다. 실제로 FBI 범죄 발생 데이터에 따르면 2020년 기준 미국 LA 지역의 5년간 평균 살인사건의 검거율은 55%입니다. 살인사건 같이 큰 중범죄의 검거율이 이 정도인데 택배 도난과 같이 사소한 범죄는 오죽할까요? 이런 실정이니 오히려 앞서 택배 도둑 신고에 심드렁했던 경찰의 반응이 이해가 됩니다. 우리에게는 너무나 당연한 이 안전한 환경은 전 세계의 사람들이 범죄에 희생된 피해자들이 그토록 절실하고 애타게 바래왔던 낙원입니다. 또한 모든 국가들이 수십조의 예산을 투입하면서도 아직까지 제대로 이뤄내고 있지 못하는 수준이기도 하고요. 우리는 그저 남들보다 조금 더 좋은 시민의식을 가졌을 뿐입니다. 그리고 이런 당연한 일들이 모여 사회적으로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큰 비용을 절약해줍니다. 단순 택배의 효율부터 돈으로는 값어치를 따질 수 없는 국민의 안전까지요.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이런 환경을 만들 수 있게 해준 국민 여러분들의 성숙한 시민의식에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트이슈였습니다.